2024년 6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에서 건물 주인에게 쫓겨난 교회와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마헤시 무키야 목사님은 마을에서 집 한 채를 임대해 15년 동안 70명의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교제해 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9월 힌두교 극단주의자들이 그 교회와의 임대 계약을 취소하라고 집주인을 협박했고, 집주인은 두 번째 위협을 당한 뒤에 교회를 쫓아내기로 동의했습니다. 마헤시 목사님은 교인들이 모일 새 건물을 찾아보았지만 이미 힌두교 극단주의자들이 그 교회에 세를 주지 말라고 마을 전체에 경고한 상태였습니다. 현재 그 교회는 성도들을 소규모 그룹으로 나누거나 목사님 사택을 개조하고 보강하여 옥상에서 모이는 방법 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팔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힌두교 극단주의자들의 계속된 위협에도 마헤시 목사님과 성도들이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주님의 말씀 안에 소망을 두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성도들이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요르단에서 직장에서 괴롭힘과 해고를 당하는 기독교 개종자들의 소식입니다. 무함마드는 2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하지만 무함마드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했다는 소식을 최근에 알게 된 회사 사장이 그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무함마드가 부당한 괴롭힘을 중단하라고 요청하자 사장은 14시간 교대 근무를 강요했고 결국에는 그를 해고했습니다. 무함마드는 현재 새 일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요르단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차별과 괴롭힘을 당한 무함마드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새로운 좋은 일자리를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요르단의 기독교 개종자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허락한 자리에서 신실한 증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잠비크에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공격당한 기독교인들의 소식입니다.
2024년 2월 모잠비크의 이슬람 반군 세력이 자칭 이슬람 국가라고 주장하는 IS와 결탁하여 모잠비크 북부 지역의 기독교인들을 지속적으로 공격해 교회 18곳을 파괴하고 많은 기독교인들을 살해했습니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은 십자가를 포함한 기독교적인 상징물들을 파괴하는 자신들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모잠비크 북부 카보 델가도 지역에서는 대부분 기독교인으로 구성된 70만 명 이상의 주민이 폭력적인 이슬람 무장 단체에 의해 삶의 터전을 잃고 난민이 되었습니다. 한 기독교 지도자는 현재 모잠비크 교회가 환란의 순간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잠비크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핍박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난민이 된 70만 명 이상의 모잠비크 기독교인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와 소망이 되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환란의 순간을 겪고 있는 모잠비크 교회가 진리 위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신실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4년 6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